영국 록밴드 오아시스가 16년 만에 내한 공연을 앞두고 욱일기를 연상시키는 이미지를 SNS에 공개해 논란이 일고 있다. 지난 8일 오아시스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모닝 글로리의 새로운 비주얼이라는 글과 함께 영상이 올라왔고 그 안에는 일본 군국주의를 상징하는 전범기 이미지가 포함됐다. 한국, 중국 등 과거 일본 침략을 겪은 아시아 팬들은 삭제하고 사과하라, 역사 공부부터 하라며 강하게 반발했지만 해당 영상은 삭제되지 않았다. 오아시스는 최근에도 멤버 리암 갤러거가 아시아인을 비하하는 표현 칭총을 SNS에 올려 인종차별 논란을 일으킨 바 있다. 당시 그는 의도치 않게 기분을 상하게 했다면 죄송하다고 사과했다. 오아시스는 1990년대 브릿팝 전성기를 이끈 밴드로 오는 10월 21일 고양 종합운동장에서 16년 만에 내한 공연을 연다.